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도 혈관 레이저 수술로 하지정맥류 수술 후에 재발된 증례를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증례는 레이저로 폐색을 할 때 위쪽은 그대로 열려 있고 가운데가 막혀서 역류가 진행되던 것이 우회를 해서 혈관 밖에 허벅지 쪽에 튀어나온 혈관을 만들고 그 아래쪽으로 다시 역류가 진행이 되면서 재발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근데 이번 케이스는 위쪽은 잘 막혔는데 중간부터 열려 있었던 증례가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혈관 레이저 수술은 혈관 내, 그러니까 대복재 정맥 안쪽으로 이 레이저에 연결된 파이버가 들어가서 혈관 내벽을 균일하게 조사를 해서 잘 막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게 되고 그 에너지가 약하게 쏘인 부분들은 다시 열리게 되면서 그쪽으로 역류가 되는 정도가 굉장히 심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번 증례는 위쪽 부분은 그 레이저로 조사를 잘 해서 잘 막혀 있었던 증례입니다. 그런데 이 중간부터 대복재 정맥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위쪽에서 막혀 있기 때문에 중간에 열려 있다 하더라도 유입되는 부분이 없으면 사실 남아있는 부분도 유입되는 것이 적기 때문에 크게 재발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 환자분은 이 허벅지 중간 부위에 큰 관통정맥이 열려 있었습니다. 즉 복재정맥에 의해서 폐색이 된 거는 위쪽은 폐색이 됐는데 이 중간에 남아있는 아래쪽 부분은 부적절하게 해서 열려 있었고, 마침 그 부위에 이 허벅지 안쪽 심부정맥과 연결되는 부분에서 큰 관통정맥이 열려 있어서 그쪽으로 역류가 다시 진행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위쪽은 막아서 없어졌지만 그 역류가 되는 것이 위쪽에서는 없어졌지만 중간에서 역류가 진행되는 관통정맥 때문에 아래쪽으로 그대로 역류가 진행이 됐고, 그것이 발목 내측까지 모두 역류가 진행이 되면서 튀어나온 건 그렇게 많지 않지만 아주 불편한 증상이 심했던 증례가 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당연히 이제 이렇게 재발을 했기 때문에 중간에서 올라오는 관통정맥을 잘 결찰을 해줘야 됩니다. 관통정맥 쪽을 잘 결찰을 해주고 부적절하게 조사돼서 개존되어 있는 대복재정맥을 제거를 한 다음에, 무릎 위쪽에 있는 대복재정맥을 제거를 한 다음에 레이저 수술로 폐색이 불가능했던 대복재정맥도 모두 근본 수술로 제거를 한 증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술을 했더니 재발 후에 튀어나온 정맥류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불편한 증상이 아주 심했던 환자분인데 그 불편한 증상들이 수술 후에 많이 개선이 되었던 증례가 되겠습니다.